안녕하십니까, 낭만정원사 킴입니다. 오늘 영상은 누구나 마음속에 꽃밭 하나 가꾸고 있지 않습니까? 현실에서 쉽고 간단하게 예쁜 꽃밭 만들기 영상을 만들어 봤는데요. 사철나무 가지치기 후 수폭이 줄어들면서 빈 공간을 꽃밭으로 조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꽃밭 만들기 필수 아이템 부산물 퇴비인데요. 거름기가 오래 지속되고 꽃 색깔도 화려하게 피도록 해줍니다. 퇴비를 꽃씨를 심을 곳에 골고루 뿌려줍니다. 딱딱한 땅이 퇴비와 잘 섞이도록 삽으로 땅이 부드러워지도록 갈아엎어주면 됩니다. 퇴비가 뭉치지 않도록 골고루 잘 섞이도록 해주시면 됩니다. 땅을 부드럽게 만든 후 호미로 한 번 더 흙이 부드러워지도록 퇴비와 흙이 잘 섞이도록 해주시면 좋습니다. 씨앗이 잘 올라올 수 있도록 잔돌과 이물질을 제거해 주세요. 꽃씨를 심을 자리를 일정한 간격으로 골을 만들어 줍니다. 골이 너무 깊으면 꽃씨가 발아하기 힘들기 때문에 골이 너무 깊지 않도록 해주시면 좋습니다. 여러가지 꽃씨가 있는데요. 오늘의 꽃밭 주인공은 나야나 백일홍인데요. 백일홍 꽃은 색깔도 다양하고 꽃도 화려하면서도 귀엽고 고급스럽기까지 한데요. 거기에다 6월부터 10월까지 100일간 꽃이 피었다 지기를 반복합니다. 파놓은 골에다 백일홍 씨앗을 5에서 10cm 간격으로 씨앗을 뿌려주고 흙으로 잘 덮어주면 거진 다 발아합니다. 조그만한 화단이지만 정성을 다해 꽃밭을 만들어줍니다. 작은 꽃이라도 자기가 관심받고 있다는 걸 귀신같이 아는데요. 정성을 쏟은 만큼 돌려주는 것 같습니다. 꽃씨 뿌리기 작업이 모두 끝났는데요. 이제 마지막으로 화단이 흠뻑 적시도록 물을 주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달 후엔 백일홍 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두 달 후. 와, 대박! 작년에 봤던 백일홍보다 훨씬 예쁜데요. 정말 귀엽고 예쁘지 않습니까? 옆에 다년생 석죽꽃도 자기가 예쁘다고 단체로 발끈하는데요. 석죽꽃도 예쁘게 핀 것 같습니다. 석죽꽃도 정말 예쁘지 않습니까? 예, 작년보다 더 화려하게 핀 것 같습니다. 백일홍 원산지는 멕시코인데요. 믿기 어렵겠지만 야생화라고 합니다.
야생화치고 너무 화려하고 야생화답지 않는 모습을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 1년생이고 100일간 꽃이 핀다고 백일홍이라고 합니다. 단점은 키가 1m 정도까지 자라는데요. 갈수록 줄기가 힘이 없어서 꽃이 잘 쓰러집니다. 지주를 해주는 것이 좋고요. 꽃 형태에 따라 여러 품종이 있는데요. 간단하게 홀겹이 있고요. 겹꽃이 있는데요. 꽃 속에 다양하게 무늬가 있습니다. 제가 구매한 꽃씨앗은 랜덤이고요. 꽃 색깔과 형태가 다양하게 피어서 더 보기가 좋은 것 같습니다. 간단하게 꽃밭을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 다음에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